안녕하세요, 임윤수입니다.
안녕하세요, 한주입니다.
오늘도 옆돌리기 해볼게요.
네.
옆돌리기인데 이번에 좀 위치를, 어, 조금씩 변화를 줘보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이목적구, 이게 내공이에요. 빨간 공이 여기 있어요.
네.
음, 자, 먼저 자, 우리가 여기서 제일 중요했던 부분이 뭐냐? 시스템 값은 내공의 위치 무관하게 변하지 않는다.
네. 네.
예, 무관하다. 그러니까 내공의 위치에 따라서. 자, 그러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네.
이렇게 있으면 물론 이 공을 이렇게 치면 되는데, 민준 시스템 공부를 하니까 여기서 이쪽으로 칠 거예요.
네. 네.
그랬을 때, 자, 원쿠션의 값을 한번 찾아볼까요?
네.
네, 한번 찾아보시죠. 빨간 공으로 먼저,
네. 일단 삼십이고요.
그렇죠, 삼십. 예.
네. 그리고 빨간 공으로 어, 삼십부터 아, 그러면은 사십, 사십오, 오십, 사십오에 십오.
그렇죠. 저 아래쪽에서 잡아야 되겠죠. 어, 대략, 대략 맞춘 것 같은데,
네.
사십, 뭐, 사십사쯤에서 십사 정도가 돼요.
네.
그런데 옆돌리기니까 이렇게 선이 바뀌어야 되겠죠.
네.
그래서 사십이에서 십이로 보내게 되면 삼십으로 온다.
네. 네. 네.
그렇죠? 여기서. 근데 여기서 십이라는 게 가만히 밀어서는 조금 부족할 수가 있죠. 이렇게 가만히 밀어놓게 되면 이 정도, 사십오 도이기 때문에 이 정도로 온다.
네.
근데 이 정도 분리시키려면 어때요?
네.
여기서 무슨 방법이 있을까요?
또 타격.
그렇죠. 약간의 속도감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예. 네.
여기서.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속도감을 줘서 이렇게 대략 떨어뜨리면 되겠죠.
네. 네.
자, 그런데 이렇게 있다.
네.
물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치면 더 좋아요. 그런데 쳐야 될 경우가 있단 말이죠. 뭐 이 공이 이렇게 있다든가 그러면 이 길로 쳐야 되겠죠.
네. 네.
삼십이니까 여기선 이 정도가 이제 값이란 말이에요. 삼십. 그러면 십을 보내야 되는데 얇게 쳐야 되겠죠.
네. 네.
네.
주희씨가 한번 얇게 치기 한번 해볼까요?
이거는 지금 두께에 대한 중요성을 말씀하시는 게 아니고 그 타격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 거 아닌가요? 속도에 대한 얘기를 하시는 거 아닌가요?
아, 이, 이 일자 위치에 있을 때는 약간의 그 충격을 줘서 분리각을 좀 키웠잖아요.
네. 네.
이렇게 있을 때는 이제 그 분리각을 키울 필요가 전혀 없고 오로지 두께에 의해서, 정교한 두께에 의해서 이, 이 지점에 가야 되는 거죠.
두께에 의해서요? 네. 각은 똑같, 어, 떨어뜨려야 되는 각은 똑같은데,
그렇죠. 위치는 같다.
네.
그러나 이 세부적 방법이 내공의 위치가 변하면서 조금씩 달라질 뿐이다죠.
네. 네. 치는 방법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
또 회전은?
그렇죠. 이건 삼십에 있기 때문에 쓰리 팁이 다 들어가도 되죠.
네. 네.
느릿하게. 네. 조금 두껍게 맞았을 뿐이죠.
네.
네. 자, 이거
이 지금 속도는 맞는 거죠?
약간 빠른 편이에요.
아,
네. 조금 더. 근데 바로 이렇게 빗각으로 보내는 두께는 쉽지가 않다.
네. 음,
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맞아요.
그럼, 그러면 마-, 자, 이렇게 있어.
어려워요.
이렇게 있어도 이 십이란 점은 차이가 없죠.
네.
예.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포인트 하나가 한쪽은 끌어야 되고 이제 이쪽으로 치게 되면 되는 거야 또.
네.
여기가 사십이 되죠 이제.
네.
사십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예, 그렇죠.
아, 반대쪽으로요? 음.
육십이 정도에서 육십이에서 이십이로 이렇게 떨어뜨리게 되면 사십에 또 떨어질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주시 한번 또 한번 쳐보죠.
네.
안 들어가도 돼요.
네. 잠깐만요. 그쪽에서는 십, 이십, 삼십, 사십.
사십, 그렇지. 육십이, 육십이에서
육십에서 오십, 육십, 육십.
육십, 아, 육십, 예.
네.
육십이.
그래서 이 정도 아닌가요?
뱅크샷은 이제 그 정도지만 옆돌리기를 할 거니까 이렇게 간다는 얘기지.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육십이에서 이십이 정도.
이십이 정도.
예, 이렇게.
네.
요 정도 떨어뜨리는 건 어때요? 편안하죠?
네.
바로 여기서 끌어서 십일 보내는 것보다 면을 적당히 맞춰서 여기 떨어뜨리는 게 훨씬 더, 예, 현명,
네. 아니요. 두께에 자신 있는 사람은 이쪽으로 쳐도 되고, 끄는 거에 자신 있으면 이쪽으로 쳐도 되는 거죠.
그럼요. 예, 그렇지만 일반적으로는 끄는 것보다 회전하고 두께만 조절을 조합시키는 게 더 확률이 높죠.
네.
예, 조금 짧았어요. 근데 거의 뭐 근사치로 들어갔죠?
회전은 다 줘야 되는 거였어요?
어, 회전 잘 들어갔어요. 지금 잘 쳤어요.
아,
여기서 바로 시스템은 공식을 아무리 달달 외우고 있어도 내 공을 그 자리에 못 보내면, 예, 무용지물이 되는 거죠.
맞아요.
이렇게 천천히 쳐도 되는 거예요?
그렇죠. 저는 한 일 정도가 길게 나갔는데 득점 범위에는 뭐 들어왔죠.
맞을 만큼만 치시네요.
네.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세 가지 변화에 따라서 아예 코스 자체를 다른 걸로 선택을, 다른 곳을 선택하는 경우도 나온다.
네. 네.
결대로 치는 게 좋은 거죠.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